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내일의 바다낚시지수입니다. 때이른 무더위와 폭염이 이번 주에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전국은 폭염특보로 자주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비교적 해안가는 해상으로부터 선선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자외선은 여전히 강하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제와 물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화요일 바다낚시지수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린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가까운 서귀포와 성산포를 제외하고 모두 보통 단계 이상을 보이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해역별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인데요. 비교적 내만에 가까운 국화도와 신시도 바다낚시지수 좋음 단계 보이면서 대체로 파고 0.4m 이하로 일겠고요. 서해남부 먼바다에 위치한 가거도는 파고가 1m까지 일겠습니다. 바람은 초속 5m 이하로 살랑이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20도 내외로 선선하겠습니다. 남해안은 거제도와 신지도 좋음, 연도와 욕지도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는데요. 바람도 약하게 불고 파고 0.5m 이하로 비교적 낮게 일 전망입니다. 수온은 전남 18도, 경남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 울산과 울진 후정 두 지점 모두 최대 파고 0.4m 이하로 낮게 일겠습니다. 다만 수온 차이가 큰 편인데요. 울산은 20도까지 오르는 반면에 울진 후정은 14도를 밑돌 것으로 보여 대상어종 선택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끝으로 풍랑 예비특보가 내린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면서 서귀포와 성산포도 최대 파고 2m까지 높게 일겠는데요. 바다낚시 지수 나쁨 단계로 출조는 다음으로 미루시는 편이 좋겠고요. 비교적 추자도는 파고 0.8m 이하로 바다낚시 지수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 출조 전 구명조끼는 필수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 미끄럼이나 추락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낚시 신발과 안전장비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